네, 안녕하세요. 전투개미TV입니다. 오늘 거래한 종목 중 하나가 제이씨현시스템입니다. 일단 매매 오늘 일지를 먼저 보여드리자면은, B라고 된 여기가 매수 포인트, 그 다음에 S가 매도 포인트, B가 다시 샀고요. 여기서 다시 샀고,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매도를 했습니다. 일단 처음에는 원래 제가 거래대금 상위를 찾아보면서 단타를 많이 치지는 않는데 이렇게 쭉 보고 있었어요. 오늘 일단 거래대금 상위를 봤던 이유는 장이 생각보다 위험한 위치에 있어서 스윙을 하기가 좀 애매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짧게 단타로 치고 나와야겠다 라는 생각에 거래대금 상위를 찾아보고 있었고, 먼저 이 종목을 봤을 때 일봉 먼저 확인을 했는데, 일봉에 저항 먼저 저항선을 그었어요. 저항선을 긋고 그러면 한 이쯤 되겠죠? 5,800원 좀? 5,800원에 계속 저항이 작용되고 있잖아요. 그 다음에 6,000원, 6,000원 부근에도 전 고점이죠, 여기가. 이제 5,800원에서 꾸준하게 저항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가 어느 정도 지지가 나올 수 있겠다는 생각을 1차적으로 했어요. 그래서 5,800원 부근에서 매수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, 6,000원쯤에 매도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진짜 짧게 먹고 나올 생각이었죠. 한 1%에서 3%? 그래서 매매 마크를 다시 보시면은 5,800원, 네, 이 부근이었어요. 5,800원에서 이 부근에, 근데 또 매매 근거 중 하나가 전에보다 거래량이 확실하게 다르죠. 네, 거래량이 전과는 다르게 엄청나게 활발해요. 그만큼 시장에 종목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이고, 그리고 이렇게 고점, 전 고점을 이렇게 이쁘게 잘 지켜주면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볼만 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그래서 5,800원 앞서 말씀드린 일봉 차트에서 지지가 나올 수 있겠다, 이 부분에서 저는 매수를 했고요. 1차적으로 매수를 하고, 그 다음에 이때 호가창 제가 이거 실전으로 매매하는 거를 녹화하려다가 못했는데, 제가 주식의 100%는 없다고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줄 때 먹고 나와라를 좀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1차적으로 여기서 다 청산했을 거예요. 다 청산하고 가만히 지켜보는데 이제 전고점을 뚫으려는 힘이 충분히 호가창으로 보였고, 여기 거래량이 이렇게 이 전 거래량, 그러니까 여기 매물대, 악성 매물대라 볼 수 있는 여기 저항, 종고점, 전고점, 전고점의 부분보다 거래량이 더 많이 터져줬기 때문에 아, 이거는 좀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겠다 싶어서 한번 슈팅이 더 나오겠구나 싶어서 여기에서 바로 매수를 다시 하게 되었고, 제가 매도를 여기에서 했던 이유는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뭐 아는 게 없고 단순히 수급과 이 차트만 보고 저항 지지만 보고 제가 들어간 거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종고점인 이 부분 6,100원쯤에서 모두 청산을 하고 수익 실현하고 나왔습니다. 네, 1%, 2% 정도 먹었던 걸로 기억하고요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